지난 허경영 총장님 강의에 떨거지라는 표현을 쓰셨기에 이 보성 거지토굴 연담도 화엄사 강원 사교반 때인가 40반 때인가 시가 생각나 써봤는데 거기에 떨거지라는 표현이 들어있네요. 그래, 그 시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붉게 타오르는 태양 아래 나홀로 뛰어노는 개망나니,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맘대로 모든 것 뒤집어 놓으리. 귀찮은 떨거지들 내 던져버리고 우뚝 서리라. 고봉 위에 그 누가 있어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가 되리. 시간은 도래하였고 여건은 갖추어졌다. 깨어나라 영혼들아, 나를 따르라. 너희들의 정열과 꿈과 욕망을 나에게 바쳐라. 이상 붉게 타오르는 태양 아래 시를 읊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모든 존재들이 평온하기를. 싸, 싸, 싸.